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5월 가정의 달의 첫 번째 주 목요일 점심시간이에요. 내일이면 어린이날이라서 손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어린이날 용돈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아이들에게 자존감을 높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이들에게요 용돈은 누구나 줄 수 있는 일이잖아요. 하지만 아이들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손주분들에게 아니면 자녀분들에게 자존감을 높여주는 엄마나 조부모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요 여기 저희 이웃님이신 다육토피아의 아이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화분 가격, 다육이 가격 생각 안 하고 계속 보내드리고 있어요. 착하게 드리면 더 착하게 달라고 하시는 분들 있고요. 많이 드리면 더 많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착하게 드리는 것이 선물이고 서비스예요. 그런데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서비스 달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다고 해요. 선물 더 달라고 하고 서비스 달라고 하시는데요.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해 주실 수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택배비가 5,000원 올랐어요. 원래 택배비가요 5,000원 이상이에요. 우체국 택배로 하기 때문에 무게대로 가기 때문에 5,000원 이상 다 합니다. 거의 10,000원 정도 해요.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화분까지 보내드리는 거라서. 그런데 4,000원 보내주시는 분도 계시고요. 택배비를 안 보내주시는 분도 계시다고 해요. 여러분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지만 5만원 미만은 5,000원의 배송비가 꼭 있습니다. 일일이 그런 걸 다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그것 때문에 또 짜증 부리시고 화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제 <laughs> 우리 수준 좀 높이자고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5만원 이상 무료 배송, 5만원 미만은 5,000원의 배송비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두 세트 이상 지금 3만원에 계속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두 세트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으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1번부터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1번이에요. 1번의 요 아이는요, 환엽 사가마리아예요. 여러분 제가 사가마리아가 요 아이 하나만 해도 15만원 이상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주 예쁘게 물들었어요. 간츠나 가이아 요렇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근데 얘는 지단분획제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18cm 정도 되는 지단분획제를 해서 얘를 10만원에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화분 가격만 해도 몇만 원이 된다는 거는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지단분 하면은 가격이 꽤 거합니다. 화분이 4만원이래요. 그런데 요걸 원래 20만원 정도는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50% 할인해가지고 10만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환엽 사가마리아를 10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그래서 1번만 10만원, 2번은 파키피덤입니다. 파키피덤이 얼마나 묵었는지 이렇게 아주 뽀얀 밀가루를 뿌려놓은 것처럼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분질을 해가지고 3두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꿀벅지인 건 여러분 다 알고 있어요. 이렇게 아주 깨끗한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파키피덤 3두 군생입니다. 큰 사이즈예요. 이것도 화분 사이즈가 큽니다. 한 15cm도 넘는 화분에 심겨져 있으면서 화분값도 안 받고 얘 값도 잘 안 받고 5만원에 보내드려요. 요 파키피덤은 3두가 되었는데요. 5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완전 파격가이고요. 자, 3번에 요거는 환엽 아메스트로입니다. 환엽 아메스트로.
요만한 사이즈를 8만원 주고 구매하셔가지고 자구도 하나 나와가지고 이렇게 잘 키웠어요. 물이 정말 예쁘게 들었죠. 그런데 큰 사이즈 요거 여주분인데요. 여주분까지 얘도 한 18cm 정도 됩니다. 여주분까지 같이 드리면서 얘를 5만원에 보내드려요. 얼마나 이쁘게 물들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통통한지 얼마나 잘 키웠는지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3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4번 좀 보세요. 4번부터는요. 4번 세트 이렇게 3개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4번부터 9번까지는 세트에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4번의 UI가 1세대 머큐리예요. 머큐리가 한두도 아니고 지금 3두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이것도 도자기 화분, 큰 사이즈 도자기 화분까지 보내드립니다. 여기서도 자구가 나오네요. 제가 3도인 줄 알았더니 자구가 나오고 있어서 얘는 4도입니다. 4도의 머큐리, 그것도 1세대 머큐리를 이렇게 군생으로 보내드리면서 세트로 해서 보내드리고요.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마리아 복륜금. 오, 세상에 이렇게 쌍두로 되어 있으면서 금기는 아주 잘 들어가 있으면서 여러분 요 화분 락구분입니다. 락구분까지 보내드리면서 세상에 이렇게 세트로 보내드리니 얘만 해도 6만원이면 엄청 착한 건데 금에다가 락구분까지 해서 보내드리고 얘는 멕시코 로즈인데요. 멕시코 로즈가 큰 얼굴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두 개가 나오고 있어서 3도인데요. 얘는 그냥 서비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화분도 멋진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드리면서 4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6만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5번입니다. 5번도 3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리는데 얘가 수정철화예요. 수정철화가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붉게 물들어가잖아요. 얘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투명하면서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주 예쁜 아이인데 아주 예쁜 화분에 그리고 큰 사이즈예요. 얘가 한 15cm도 넘어요. 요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식재를 해서 보내드리고요. 얘가 산타마리아 금입니다. 산타마리아 금. 근데 환엽을 가지고 있고 자구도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 엄마가요. 여기서 지금 자구 두 개가 나오잖아요. 엄마 얼굴이 엄청 멋지대요. 엄마가 멀리 있어가지고 제가 엄마 얼굴까지 못 보여드리겠는데 요것도 수제 화분에 심겨져서 얘가 한 15cm 정도 됩니다. 지금 얼마나 예쁜지. 자, 꽃봉오리처럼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얘가 산타마리아 금이고요. 미국 슈퍼마리아인데요. 미국 슈퍼마리아가 또 빨갛게 물든다고 해요. 얘도 아주 엄마가 멋있어가지고 자구를 떼어서 이만큼 키운 아이이기 때문에요. 아주 대품으로 자라면서 빨갛게 물든 아주 멋진 아이라고 해요. 자, 요 아이만 해도 5만원 이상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세 개를 다 드리면서 5번으로 보내드립니다. 6번입니다. 6번도 3개 세트입니다. 자, 얘가 사과꽃이에요. 사과꽃. 사과꽃이 아주 통통하고 큰 사이즈 얼큰이에다가 자구가 나오고 있는데 얘는 자구를 많이 달아주는 아이잖아요. 그럼 젤리화 되는 아이, 빨갛게 물든 아이. 자, 이것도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베라선이 있어요. 베라선. 여러분, 요 베라선이 또 자구를 또 하나 내어주고 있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다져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데려가셔서 그냥 이 자리에서 크게 키워주시면 돼요. 전부 다 분갈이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 그냥 받으셔가지고 힐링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아이가 로라클론이네요. 로라클론이 다져져가지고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는 꽃대가 나오다가 잘라진 것 같고요. 사두군생으로 보이는데요. 큰 얼굴로 사두군생이면서 여주분에 큰 사이즈 여주분에 심겨져 있는데 진짜 오래된 아이라는 거 딱 봐도 아실 거예요. 와, 세상에 너무 이뻐요. 주황빛을 아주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다 드리면서 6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7번입니다. 7번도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얘는 니폰마리아예요. 요새 니폰마리아 제가 여러분께 계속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아주 예쁘게 물들더라고요. 요거보다 더 진하게 물듭니다. 환엽입니다. 통통합니다. 얘가 가격이 꽤 거한 거 아시죠, 여러분? 요 아이만 해도 가격이 꽤 거한데 요거는 수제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얘가 마리아인데 레드 타이거 마리아, 레드 타이거 마리아, 레드색으로 물든 얘 금기가 있어요. 보이세요? 여기 지금 금이 많이 발현되고 있잖아요. 삼방금으로 여기저기서 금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백금을 가지고 있는, 그러면서 펄을 가득 뿌려놓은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아주 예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요 아이까지 보내드리고, 얘는 홍상생술이에요. 홍상생술 불타오르듯이 그렇게 붉게 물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화분이 아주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요거 화분값만 해도 6만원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다육이는 서비스에서 보내드립니다. 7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8번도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얘가 우리언느예요. 우리언느. 이 엄마가 아주 멋지다고 했잖아요. 그 엄마를 닮아가지고 정말 사이즈 키우면 아주 멋진 아이. 이것도 수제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얘가 제이드스타 금이에요. 제이드스타가 아니라 제이드스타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얘는 한 14cm 정도 되는 화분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어요. 제이드스타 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리고 깨끗하고 금기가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 얘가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세상에 요 아이만 해도 5만 원이 넘어야 되는데 화분도 수제 화분에다가 큰 화분에다가 얘는 한 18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다져지고 예쁘게 물든 레드 다이아몬드를 같이 보내드리면서 이런 거 그냥 다 서비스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제이스타 금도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세 개를 다 드리면서 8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9번은 두 개 세트예요. 두 개인데요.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가 엘크온 복륜금 철화이고요. 얘는 엘크온 복륜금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쌩얼이면서 금이고요. 얘는 철화이면서 금을 가진 아이예요. 이렇게 두 개 데려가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세트로 보내드려요. 그러면 화분 포함해서 3만원, 3만원에 드리는 건데 얼마나 착한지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계속 말씀드리면 제 잔소리 같아가지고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거 안 데려가시면 후회되실 거예요. 아주 파격적인 가격입니다. 9번을 이렇게 금철화하고 금하고 같이 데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9번 여기까지. 그래서 4번부터 9번까지는 3개 세트에서, 그리고 마지막 요거 2개 세트에서 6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이제 10번부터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3만원이에요. 세트가 되어 있든 외두로 되어 있든 묵은둥이든 큰 사이즈든 간에 무조건 3만원에 보내드리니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주세요. 10번이 수정철화입니다. 조금 전에 수정철화 묵은 거 보여드렸죠. 붉게 물드는 아이인데 얘는요 거의 18cm에서 20cm 정도는 큰 사이즈 화분에 넘치고 있어요. 여기서 얼마나 단단하게 잘 자랐는지, 자 만지면 돌덩이인 것 같아요. 건강한 아이예요. 여기서 엄청 크게 자랄 거고 빨갛게 물들면 진짜 멋진 아이. 얘는 10만원도 넘게 받아야 되는 아이인데 3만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착하게 드리는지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자, 11번입니다. 11번은요. 프로방스 화분이에요. 이 프로방스 화분이 가격이 꽤 있잖아요. 하나에 2만원 정도 하잖아요. 그런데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려요. 요거는 그냥 화분을 득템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루엣하고 콜로라빈이 들어가 있어요. 콜자 들어가는 아이 보라색으로 물들고 실루엣은 핑크빛으로 젤리처럼 물드는 아주 예쁜 아이인데 요거는 그냥 화분을 득템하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3만원에 드려요. 화분값도 다 안 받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다육이는 서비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2번입니다. 12번은 3개를 보내드리면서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루비킨 젤리가 있어요. 루비킨 젤리. 루비킨 젤리가 여기 젤리화 되고 있죠. 지금 아주 많이 다져진 아이인데 얘는 자구가 여기 안에서 또 많이 많이 달고 있어요. 그래서 큰 얼굴로는 5도이지만 자구를 달고 있기 때문에 5도 이상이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화분값은 안 받아요. 연지곤지 철화입니다. 연지곤지. 여러분 연지곤지 2인데요. 연지곤지 2 철화 보셨어요? 쌩얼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철화까지 엮여져 있는 빨갛게 물드는 아주 예쁜 아이. 철화를 저처럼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요거 보내드릴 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이 아이는 블랙퀸입니다. 블랙퀸. 아주 새까만 아이, 까망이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이렇게 목대가 아주 튼실하게 나왔어요. 자, 요건 화분값은 안 받는다고 했습니다. 아주 단단하게 다져진 블랙퀸까지 해서 이렇게 세 개를 보내드리면서 12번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와, 13번이에요. 13번 대박이에요, 여러분. 얘가 블링크스 블루인데요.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꿀벅지를 보이고 있으면서 원래 얘가 작은 얼굴은 핑크색인데 이렇게 큰 얼굴은 핑크색 되기가 어려워요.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고 환엽을 가지고 있고 핑크색으로 물든 블링크스 블루가 지금 2두군생인데요. 얘는 적신군생이 아닌 자연군생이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큰 사이즈 루디아 공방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요 화분만 35,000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묵은둥이 블링크스 블루를 보내드리면서 30,000원에 보내드려요. 화분도 득템, 다육이도 득템, 완전히 너무너무 예쁜 아이를 그냥 막 드립니다. 자, 선물 차원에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자, 선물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버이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선물 차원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14번의 아르케인이요. 요것도 한몸군생이에요. 적신군생이 아니라 그냥 자연군생으로 지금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왔으면서 이렇게 빨갛게 물든 아이, 다져진 아이입니다. 얘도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서 여러분에게 그냥 30,000원에 보내드려요. 얘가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여기 가운데가 비어있지만 자, 요거 이제 자구 많이 나오면 가득 채워질 거니까 수형도 아주 멋있는 아이 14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고요. 15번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려요. 자, 이 아이가 버건디 와인이래요. 버건디 와인. 제가 볼 때 약간 까만색으로 보이는데 붉게 물드나 봐요. 그러면 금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동글동글하니 건강한 버건디 와인이라는 아이가 있고요. 얘는 멕시코 로즈예요. 멕시코 로즈가 지금 몇 도 군생이냐? 8도 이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8도 군생. 저는 멕시코 로즈를 참 좋아합니다. 입술 라인으로 생겼으면서 로제트가 아주 예쁜 아이인데 지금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어가지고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자, 이렇게 같은 세트 화분에 심겨져서 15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16번도 두 개 세트예요. 웰사 좀 보세요. 웰사가 아주 새빨갛게 물들었습니다. 여러분 얘가 또 자구 많이 내어주는 거 얘도 엄청 건강해 땅땅합니다. 건강하게 잘 키운 아이기 때문에 새빨갛게 물드는 애사 보시면서 힐링하시면 되고, 요것도 화분값은 안 받아요. 자, 요거는 와인피치입니다. 와인피치 제가 자구 엄청 많이 달아주는 아이라고 말씀드렸죠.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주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 데려가시면 아마 이 화분이 모자랄 정도로 자구 다글다글 달아줄 테니까 데려가셔서 키우시다가 자구가 많이 나왔다 그러면 그때 분갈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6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17번입니다. 17번. 세상에 요 라인 연지곤지예요. 연지곤지 원. 그런데 오래돼가지고 빨갛게 물든 거 좀 보세요. 자, 이렇게 꼭지로 잎장 꼭지로 손톱 끝으로 이렇게 연지곤지를 찍어 주었습니다. 빨갛게 물든 아이 얼큰이에요. 얼큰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제가 연지곤지 엄청 좋아하는 얘도 국산 화분에 심겨져서 이 아이를 3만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얼큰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있어요. 다음 18번. 18번은 두 개 세트인데요. 얘가 차밍블루예요. 차밍블루가 보라색으로 물드는 거 아시죠? 붉은 보라색으로 물들고 있는 아이고, 얘는 그냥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게 뭐냐면 얘가 드라큘라인데요. 드라큘라 철화가 통철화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U자 모양으로 거꾸로 되어 있는 U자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서 통철화인데요. 얘가 얼마나 예쁘게 물든지 아세요? 피멍 들듯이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요런 철화 찾기도 쉽지가 않지만 얘가 가격이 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두 개를 드리면서 18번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얘가 완전히 다른 데서 만나보실 수 없는 아이기 때문에 요런 거 보내드릴 때 득템한다 생각하시고 얼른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18번. 자, 19번이에요. 19번. 19번의 이 아이는요, 라꾸화분이에요. 라꾸화분인데 그냥 라꾸화분이 아니라 라꾸화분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주었고요. 큐빅까지 박혀져 있어서 요 화분만 3만원 넘습니다. 거기에 요거는 레드 벨벳, 레드벨벳이 3도 군생으로 되어 있으면서 자구도 나오고 있어요. 3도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빨갛게 물든 아이 아시죠? 이렇게 젤리화 됐습니다. 자, 요 화분을 득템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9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20번이에요. 20번의 이 아이는 발레리나예요. 발레리나가 얼마나 풍성한지 몰라요. 자, 이렇게 아주 그냥 한 몸으로 되어 있으면서 금을 가지고 있어요. 발레리나 금인데요. 백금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 이건 토호분인데 토호분이 꽃처럼 꽃병같이 생겨가지고 꽃병에다가 꽃을 꽂아놓은 것처럼 아주 풍성하고 예쁩니다. 발레리나 금 보셨나요, 여러분? 발레리나 많이 보셨겠고 발레리나 가격이 착하지만 금은요 가격이 좀 있어요. 그런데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 백금이 얼마나 예쁘게 나왔고 많이 묵은둥이 아이 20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21번이에요. 21번이 웬 덴트라 잼이에요. 덴트라 잼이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수형 좀 보실래요? 이렇게 밑으로 쳐져가지고 여기 좀 보세요. 한몸 군생이면서 빨갛게 물든 아이고 화분도 아주 좋은 화분에다가 이 화분도 가격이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를 해서 얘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얘가 물들면 얼마나 이쁘겠어요, 여러분. 수형이 진짜 멋있습니다. 요거 만약에 더 키웠다 그러면 조금 더 롱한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21번으로 덴트라잼 묵은둥이 아주 멋진 수형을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22번입니다. 22번은요 아주 큰 대품 사이즈예요. 얘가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이스예요. 핑크빛으로 물드는 거 아시죠? 여기서 자구를 또 많이 내어줘가지고 지금 얘는 한 22cm 정도 되거든요. 거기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오래 묵은 묵은둥이에요. 이제 핑크색으로 물들면 돼요. 투명한 핑크색으로 물들 때 얼마나 예쁜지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국산 화분에 큰 사이즈 국산 화분, 요 화분가 가격만 해도 2만 원이 훨씬 넘는데요. 이렇게 식재를 해서 3만 원에 보내드려요. 22번으로 데려가셔서 달달 달궈보시고, 자, 23번입니다. 23번은 토분에 식재되어 있는 팅커벨이 이렇게 수형이 아주 예뻐요. 다져진 아이고 핑크색으로 물드는 거 보이시죠? 밑에서 자구는 다글다글 달아주고 있고요. 얘가 아주 이쁜 애예요. 얘는 서든벨입니다. 서든벨. 서든벨이 오래 묵은 아이예요. 목대가 아주 길다라면서 얘가 이제 자구를 또 많이 달아줄 텐데 자구를 안 달아준다 해도 이렇게 촘촘하게 수형이 진짜 이쁘잖아요. 로제트가 이쁘잖아요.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데 요거는 꽃을 보신 다음에 꺾어주시면 되고, 국산 화분에 심겨져서 자, 요렇게 두 개를 다 드리면서 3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23번입니다. 다음 24번 대박이에요. 24번에 페리도트 완전 묵은둥이 오래된 아이입니다. 여름에도 물이 빠져주지 않는 아이. 이렇게 얼굴 밥이 많은데 여러분 요거는 아직까지도 도수에 얼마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지금 몇 도인지 셀 수도 없어요. 10도는 훨씬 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화분까지 식재를 해서 얘가 아주 엄청나요. 아주 예쁜 아이인데 요거 데려가시는 분은 진짜 득템이십니다. 얘를 3만 원에 보내드린다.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여러분 빨리 데려가세요. 24번이고요. 25번이에요. 25번에 불카누스입니다. 여러분 불카누스가 얼마나 빨갛게 정열적으로 물드는지 아시죠? 큰 얼굴로 쌍두로 되어 있으면서 얘는 로저처럼 물들어요. 뒷입장부터 빨갛게 물드는데요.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드는 불카누스. 진짜 정열적인 빨간색. 그런데 아직 물은 안 들어왔어요. 여러분 데려가셔서 이제 물 들이시면 되는데, 국산 화분 큰 사이즈 화분에다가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이 아이는 한몸군생입니다. 자, 이 아이를 3만 원에 드려요. 말도 안 되죠? 이렇게 멋지다. 이렇게 큰 사이즈를 3만 원에 드린다. 진짜 선물입니다. 여러분 얼른 데려가시고, 26번도 3만 원에 드려요. 큰 사이즈 토분에 얘도 한 18cm 정도 되는데 큰 얼굴, 이렇게 큰 얼굴에 가르시아가 다져져 가지고 요 손톱에 변이도 오고 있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자, 요 아이를 3만 원에 드립니다. 가르시아 아무리 못 받아도 요 가르시아만 4, 5만 원은 받아야 되거든요. 이 사이즈고 아주 통통하니까. 토분에 큰 사이즈 토분까지 같이 드리면서 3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26번입니다. 세상에 27번 말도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진짜 선물 차원이기 때문에 빨리 데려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 화분 아시잖아요. 토마루 화분. 자, 이렇게 한복 입은 사람하고 남자 갓쓴 남자 얼굴이 그려져 있는데요. 요 화분만 23,000원인 거 아실 거예요. 할인해서 보내드려도 2만 원인데 두 개 합치면 화분값만 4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블랑이라는 아이하고 레드벨벳이 이렇게 분질해가지고 쌍두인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다 드리면서 3만 원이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선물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서비스 더 달라고 말씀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자, 27번 두 개 세트를 해서 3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자, 28번입니다. 28번에 골드윈이, 이 골드윈만 3만 원이 넘어요. 다 젖어가지고 투명하게 물든 것 좀 보세요. 젤리화 되는 아이인데 다글다글 밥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아기자기 다육공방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어요. 요 화분 가격만 3만 원이 넘어요. 요건 화분값도 안 받고 보내드리는 거예요. 근데 요 아이가 이 골드윈이 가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3만원이다? 그럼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완전 득템이고 선물입니다. 얼른 데려가세요. 전부 다 선물입니다. 다음 29번이에요. 29번 두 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닥터버터 필드금. 자, 이거 런뇽의 금이잖아요. 아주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 아이. 자, 이렇게 코사지 화분에 심겨져 있고 얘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는 모든 분들이 다 좋아하시죠? 하나만 키우시는 분은 없잖아요. 많이 많이 키울수록 좋은 아이. 이렇게 두 개를 다 드리면서 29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고, 30번이에요. 30번 온슬로우 군생이에요. 지금 붉게 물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얘가 핑크색으로 물드는 거 아시죠? 다져지면 정말 예쁘고 자구도 많이 내어주면서 병충해도 별로 없는 아주 착한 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큰 사이즈 얘도 한 18cm 정도 됩니다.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서 얘는 화분값은 안 받고 다육이값만 보내드립니다. 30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31번 3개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미소를 지우고 있는 요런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얘가 기바니움이라는 아이예요. 꽃이 아주 예쁘게 폈어요. 꽃 폈을 때 보내드린다고 이렇게 꽃 핀 아이를 보내드립니다. 이 아이는 약간 코노 종류인 거 아시죠? 근데 꽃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아주 예쁘게 피어 있고요. 얘가 사랑과 전쟁이라는 까망이에요. 사랑과 전쟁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다져졌습니다. 그리고 얘는 그레스, 까망이 중에 완전 새까맣게 물드는 그레스가 쌍두로 되어 있으면서 같은 화분 세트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31번입니다. 자, 32번은 러블리 로즈가 식재가 되어 있어요. 자, 요거 신발 화분만 해도 얘가 두 개 세트에 3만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식재를 해가지고 요건 합식했을 거예요. 5두 5두 이렇게 합식을 해가지고, 아, 요거는 6두네요. 6두 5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얘를 러블리 로즈는 그냥 서비스로 생각하시면 돼요. 32번으로 데려가세요. 33번 완전 한엽 마돈나. 이렇게 동글동글하면서 아주 그냥 너무너무 예쁜 요 마돈나는요. 요 아이만 요게 1세대의 마돈나라서 요 아이만 가격 꽤 있어요. 그런데 요 화분 아시잖아요. 요 화분 국산 화분, 공방 화분, 개인 공방 화분 사이즈 좋으면서 요 화분 가격만 제가 알기로는 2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렇게 환엽 마돈나를 식재를 가지고 여자 여자니 얼마나 이뻐요. 얘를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얼마나 착하냐고요, 여러분. 선물입니다. 34번 좀 보세요. 34번. 얘는 신데렐라 분이에요. 제가 로디아 공방화분에서 신데렐라 분을 소개시켜드리잖아요. 그런데 요 신데렐라 분 요 작은 사이즈 요거 하나가 2만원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다 그러면 5,000원 더 받거나 10,000원을 더 받아요. 그런데 두 개 세트로 해서 그림이 그려져 있는 요 신데렐라 화분을 두 개 세트로 해서 3만원에 보내드려요. 그러니 요 다 여기 붉은 노을하고 레드 레이드립이라고 돼 있는데 레이드립이야. 레이디립, 레이디립이라고 빨갛게 물드는 요렇게 두 개를 보내드리면서 3만원밖에 안 받아요. 그러니까 얘도 선물입니다. 대박이죠? 자, 마지막도 선물입니다. 자, 이거는 몽키분이에요. 몽키분이 요 화분 요 하나만 가격이 있습니다. 25,000원 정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25,000원, 3만원. 그런데 두 개를 보내드리면서 얘도 3만원만 받아요. 자, 거기에 얘가 제클린이고요. 얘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다육이는 지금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화분을 득템하시는 게 화분값도 다 안 받고 보내드립니다. 그러니 지금 화분을 다 선물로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화분이 조금 가격이 저렴하다 그러면 다육이가 그냥 선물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말도 못하게 선물 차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희 이웃님들께서 이렇게 선물로 준비해 주셨으니까요. 하나라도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시면 여러분은 그냥 선물 받으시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격으로 화분도 구매하실 수가 없고요. 이 가격으로 다육이도 데려가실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화분하고 다육이하고 같이 다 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선물은 드릴 때 받으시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놓치지 마시고 얼른 스피드 내셔야 될 거예요. 하나만 가지고 많은 분들이 계속 찜찜하고요. 그거를 이제 입금 안 해주셔가지고 많이 걱정하고 계세요. 네, 2시간이 지나서 입금이 안 된다 그러면 자동 취소가 되고요. 다른 분께 드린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무 힘들어요. 답장도 없으시고 취소한다는 말씀도 없으시고 그러면 정말 답답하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예의니까 예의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가정의 달, 행복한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자리를 잘 지키시면서 감사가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아주 행복한 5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작이에요. 내일 어린이날 여러분 아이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고 건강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